여러분 혹시 땅콩 좋아하시나요? 고소하고 짭짤해서 간식으로도 좋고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되는 땅콩. 그런데 이 땅콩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확연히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땅콩이 지닌 놀라운 영양학적 가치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려 우리 몸에 이롭게 작용하도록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땅콩은 단순히 맛있는 기호식품을 넘어 우리 몸에 상상 이상의 이점을 선사하는 진정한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그 엄청난 잠재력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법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지금부터 그 신비로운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우리가 흔히 간과했던 땅콩에 숨겨진 힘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가장 먼저 땅콩에 숨겨진 보물 중 하나인 껍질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땅콩을 드실 때 껍질을 벗겨내고 알맹이만 섭취하시지만 사실 땅콩의 핵심 영양소는 바로 이 껍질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특히 땅콩의 붉은 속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이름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레스베라트롤은 우리 몸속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침착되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해 줍니다. 이러한 작용 덕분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을 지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자 하신다면 이제부터라도 땅콩의 붉은 속껍질은 절대로 버리지 말고 꼭 함께 섭취하시기를 강력히 권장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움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땅콩의 흰색 겉껍질에도 우리 건강에 유익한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인데요. 루테올린은 뇌 기능 활성화와 노화 방지에 기여하여 뇌 회춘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땅콩 겉껍질 백 지당 약 백삼십 밀리그램이라는 높은 수치의 루테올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루테올린을 함유한 다른 식품들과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이 겉껍질은 직접 먹기에는 다소 질기거나 쌉쌀한 맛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차로 끓여 마시는 것입니다. 겉껍질을 깨끗이 씻어 물에 넣고 충분히 끓여 우려내면 루테올린 성분이 물에 녹아 나와 이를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을 중요하게 여기고 치매 예방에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이 방법을 일상에 꼭 적용해 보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매일 한 잔의 땅콩 겉껍질 차가 뇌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땅콩의 조리법입니다.
땅콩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도 영양 성분의 흡수율과 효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심도 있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땅콩을 삶아서 섭취할 경우 생땅콩이나 볶은 땅콩보다 항산화 물질이 훨씬 더 풍부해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삶은 땅콩은 우리가 흔히 먹는 볶은 땅콩에 비해 열량이 낮을 뿐만 아니라 항암 및 세포 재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무려 약 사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놀라운 효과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땅콩의 핵심 영양소를 최대한 손실 없이 그리고 더욱 농축된 형태로 섭취하고 싶다면 껍질째 삶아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소금을 아주 약간만 넣고 껍질째 삶으면 땅콩 본연의 고소한 맛이 더욱 깊어지면서 부드러운 식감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영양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죠. 삶은 땅콩은 소화 부담도 적어 위가 약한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물론 볶은 땅콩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는 섭취 방법 중 하나입니다. 고소하고 바삭한 식감 덕분에 간식으로 많은 분들이 즐겨 찾으시죠. 볶은 땅콩을 드실 때는 알레르기 반응을 약화시키기 위해 껍질째 볶거나 껍질을 벗겨 볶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볶는 과정에서 일부 영양소가 열에 의해 손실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최대한의 영양 섭취를 목표로 한다면 삶은 땅콩이 더 우월한 선택임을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땅콩의 영양학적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섭취 조합은 무엇일까요? 앞서 여러 차례 강조했듯이 껍질째 삶아 먹는 것이 땅콩의 모든 영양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는 가장 탁월한 방법입니다. 갓 수확한 풋땅콩의 경우에도 겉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삶거나 찌면 영양성분 섭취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생땅콩을 요리에 활용하고자 한다면 미지근한 물에 충분히 담가 껍질을 부드럽게 불린 후 제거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땅콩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이 여럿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땅콩 버터와 바나나의 조합입니다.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놀라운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바나나의 천연 당분과 땅콩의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만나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고 포만감을 주어 운동 전후 에너지 보충이나 건강한 식사 대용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또한 다크 초콜릿과 땅콩을 함께 먹는 것도 좋은 섭취 방법으로 제시됩니다. 다크 초콜릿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땅콩의 다양한 영양소가 결합되어 더욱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과 땅콩의 조화는 맛은 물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조합을 통해 땅콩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하지만 땅콩을 섭취할 때 반드시 숙지하고 주의해야 할 중요한 사항들도 있습니다. 첫째, 땅콩 알레르기입니다. 땅콩은 전 세계적으로 알레르기를 가장 흔하게 유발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심한 경우 아나필락시스 쇼크와 같은 치명적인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에 극도로 주의해야 합니다. 식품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곰팡이 문제입니다. 땅콩은 높은 온도와 습도에 노출될 경우 흰색 곰팡이가 쉽게 생길 수 있는데 이 곰팡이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매우 치명적인 독소를 생성합니다. 아플라톡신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로 특히 간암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더욱 무서운 사실은 아플라톡신은 세척하거나 고온으로 가열해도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곰팡이가 피었거나 색깔이 변했거나 꿉꿉한 냄새가 나는 땅콩은 절대 섭취하지 말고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곰팡이 독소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형태로도 존재할 수 있으므로 땅콩 보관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좋은 품질의 땅콩을 고르는 요령 또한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껍질과 알맹이 사이가 빈틈없이 꽉 차 있는지 확인하세요. 알맹이가 단단하고 껍질 표면이 매끄러우며 자연스러운 윤기가 흐르는 것이 신선한 땅콩의 특징입니다. 또한 볶을 때 껍질이 쉽게 벗겨지지 않고 완전히 볶은 후에야 비로소 껍질이 깔끔하게 벗겨지는 것이 좋은 땅콩입니다. 풋내가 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나는 땅콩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러한 땅콩은 이미 변질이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땅콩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땅콩은 공기에 장시간 노출되면 지방질이 산화되어 맛이 변하고 눅눅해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껍질을 까지 않은 상태 그대로 밀봉하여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습기가 많은 곳은 곰팡이 번식의 위험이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냉장 보관 시에는 밀폐 용기나 지퍼백에 넣어 습기가 스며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장기 보관을 원한다면 냉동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볼까요? 땅콩의 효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려면 첫째, 붉은 속껍질과 흰 겉껍질까지 모두 활용해야 합니다. 붉은 속껍질은 그대로 섭취하고 흰 겉껍질은 차로 우려 마시면 좋습니다. 둘째, 볶는 것보다는 삶아서 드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껍질째 삶으면 레스베라트롤 성분 흡수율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셋째, 땅콩버터와 바나나, 다크 초콜릿 등과 같은 궁합 좋은 식품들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풍부한 영양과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땅콩 알레르기 유무를 확인하고 곰팡이 독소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며 항상 신선한 땅콩을 올바른 방법으로 보관하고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모든 실용적인 팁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땅콩을 단순히 맛있는 간식을 넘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강력한 동반자로 삼아 보시길 바랍니다. 땅콩은 올바르게만 섭취한다면 여러분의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말 귀한 식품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